왜 이렇게 무게를 잡았어?
저희 악뮤가 데뷔한 지 10여 년 만에, 우리가 팀워크를 맞춘 지 17, 6년 만에 둘이서 같이 살게 됐습니다.
어째서 그런 선택을 했냐고요? 왜 그런 선택을 하게 됐죠?
우리가 이제 나이를 좀 먹어서 이 시간이 지나면은 다시는 이럴 기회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.
합숙이죠, 합숙.
합숙이죠. 그래서 아마 2년에서 3, 4년 그 정도 팀워크를 마지막으로 다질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자.
누구네 집으로 들어가는 거냐 하는데 누구네 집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고 둘 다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갑니다. 이전보다 부모님 집이랑 좀 가까운 곳으로.
그래서 우리가 합정동도 10년 넘게 살았는데 좀 벗어나야 나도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영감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 리프레시도 확실히 되고 삶에 또 걱정도 많이 되는데.
예. 이게 시작이 어떻게 됐냐. 갑자기 단도직입적으로 같이 살래? 라고 얘기 안 했고 무슨 <laughs> 표현을 되게 이상하게 했어. 애매하게 했어. 공간을 공유할래? 막 이런 <laughs> 식으로 했나? 그냥 어떤 건물에서 즉 공간을 이렇게 공유를 하는 거지. 약간 이렇게 말했어. 뭐를 하자는 거지? 그래서 약간 쉐어하우스 같은 걸 하자는 거야? 했더니 어 그치 그치. 아 쉐어하우스. 근데 생각해보면 둘이서 쉐어하우스를 한다는 건 그냥 같이 산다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합치자는 거네? 이러니까 그렇지? 약간 <laughs> 이렇게 돼서 뭐지? 이러고.
근데 좀 그렇잖아. 갑자기 무슨 <laughs> 비장하게 같이 살래? <laughs> 별로잖아.
작업실을 공유하자는 건가라는 그런 건 줄 알았더니. 하여튼 그랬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혼자서 하는 게 진짜 편하고 그렇기는 한데 누구의 어떤 돌봄이 또 필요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제안에 대해서 저는 나쁘지 않은데? 라고 바로 생각했어가지고 그래 그래 뭐 같이 살자 이렇게 해서 같이 살게 됐습니다.
외로워서는 절대 아니고요.
아, 외롭지 않습니다.
예, 저는 거의 집에서 잠만 자기 때문에 원래는 밖에서 작업하고 집에 안 들어가요 저는.
저는.
근데 이제 뭘 합치면이라고 해야 되냐? 다른 말 없어? 합치면 아마 밖에 잘 안 나갈 것 같아요. 왜냐면 집 안에다가 이제 좀 작업실도 좀 해놓을 생각이고, 뭐라 그러지? 훈련소 같은 느낌으로 진짜 트레이닝.
진짜 말 그대로 합숙이에요, 합숙.
예, 좀 그런 느낌으로 당분간 살아보려고.
네, 그래서 뭔가 같이 작업도 많이 하고 음악 얘기도 많이 하고 또 같이 운동도 하고 서로 서로를 감시하면서 서로 서로를 옥죄하면서 그렇게 <laughs> 발전해 나가는 악뮤. 대단한 음악을 만들어내기 위한 합숙.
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 너무 배달 음식 같은 것도 가깝고 좀 너무 시내? 번화가 쪽에 있으면은 너무 화려하고 그러니까 조금 들어가요. 좀 예, 자연 친화적인 곳으로 최대한.
어딘지는 말하면 안 돼. 또 너무 먼 곳으로 가면은 일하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적당한 곳을 찾아서 갔습니다.